야, 오늘 미국이 폭락을 했네요. 밤에 미친듯이 빠지려고 준비 중입니다. 지금 뭐든지 보시면, 어제 파는 게 정답이었는데, 태웠는데 태운 선물을 이렇게 뒤통수로 확 주네요. 홀딩한 게 다 나락으로 가려고 합니다. 삼성전자도 1,000만원밖에 안 들고 있긴 한데 물타기를 해야 될지. 오늘 대만 TSMIC인가 걔네가 난리 났다고 지금 이렇게 빠지는 것 같은데, 일봉상으로도 지금 저점인데, 그죠? 여기서 반등을 줄지 말지 걱정이 됩니다. 지금 어휴, 79,000원도 깼어요 지금. 야, 이거 심상치 않은데? 그죠? 심상치가 않죠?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삼성전자는 좀 이따가 사는 걸로. 장 시작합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물타기 합시다. 까짓 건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오늘 장 한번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익보다는 얼마나 손실을 줄이느냐에 방점을 찍고 시작하겠습니다. 얼마나 손실을 줄이느냐. 제 살 길은 HMM밖에 없는데 그나마 셀트리온이 지금 이렇게 빠지고, HMM도 쭉쭉 가자. 너밖에 없다. 지금 날 살려줄 사람은. HMM 어제 400원이 올랐습니다. 시간에서. 근데 지금 뚫고 가자. 48,000원, 48,200원 뚫자, 뚫자, 뚫었다, 뚫었다, 뚫습니다. 물량이 또 나오네. 일단 뚫었어, 뚫었어. 일단 15에 팔고. 아씨, 더 가네. 하이브는 물타기 했고.
HMM. 어우씨, 쭉쭉 더 가. 어이씨, 얼마에 팔았어? 어이, 300원이 더 가네. 일단 아침에 뜰 놈들이 안 보이네요, 지금. 유바이오로직스. 그죠? 얘 한번 건드려 봐야 돼. 어차피 오늘 다 빠져서 시작하는 거라. 저점만 잡으면 되는데 잡아주나요? 아, 또. 아, HMM은 날아가고 있고 지금. 너무 빨리 팔았어. 너가 가자. 너가 대신 가자. 그렇지. 힘 없진 않아요. 지금 매수세 들어오는 게 아이, 또 매도도 또 시장가로 치네. 그렇지. 뚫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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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확실히 뚫었어. 전고점 뚫으러 갑니다. 59,000원. 59,000원 뚫으러 갑니다. 셀트리온 헬스도 반등 줬고 지금 아까 80만원이었는데 전고점 뚫으러 가. 아, 그렇지. 일단 손실 수익 챙기고, 셀트리온 반등 얘도 팔아야지 이제. 오우, 아침에 손실 보고 있었는데 팔아야죠. 아, 바쁩니다. 아침에 수익 생각하고 쳤는데. 야, 그렇지. 어제 단일가에서 1,000원이나 올랐다. 그것만 치자. 2,000원까지만 가자. 그렇지. 갑시다, 갑시다. 쭉쭉 갑시다. 아, 제가 어제 B형 간염 주사를 맞았더니 오른쪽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아, 감각이 없어요. 백신인가 뭐 맞았는데. 가자, 가자. 유바이오로직스 또 팔았더니 쭉쭉 날아갑니다. 오늘 셀트리온 안 팝니다. 저는 분명히 어제 셌기 때문에. 셀트리온, 그렇죠. 셀트리온은 지금 전환했어 벌써. 그죠? 플러스 전환. 11만 1,000원만 뚫자. 아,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 11만 1,000원. 그것만 딱 1,000주만 뚫어주면 1,000원은 더 갈 것 같은데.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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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얼마 안 남았다. 지금 매도세가 없잖아요. 의외로 지금 매도세가 없는 거거든요. 호가창 지금 깔린 것 치고는 매도세가 없는데 지금처럼 모든 심리가 아침에 폭락을 해서 시작했기 때문에 사자라는 심리가 더 세요. 그리고 모든 상 일봉상 모든 차트, 특히 대형주 차트는 거의 121선, 그 한참 밑에 있던 거 터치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 욕구가 훨씬 셉니다. 왜? 돈 있던 사람들은 아, 드디어 빠졌구나, 오늘 드디어 사는 날이구나 하는 사람이 더 많기 때문에 오늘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아침에 만약에 여기서 이걸 못 뚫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거 얘는 반등이 없거든요. 그럼 일단 접어두고 다른 단타 7놈들, AT놈 오늘 많이 빠지고 있고 어제 상한가 갔던 놈인데 비트코인이 폭락했잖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아, 11만 1,000원은 뚫어놨는데 저 위에 천주 저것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거든요. 아, 팔까요? 지금 딱 수익이긴 한데 아침에 80만원 손해본 거에 비하면 진짜 엄청난 수익인데 지금. 그죠? 삼성전자만 마이너스지 HMM도 수익 나서 나오고 하이브는 제가 아침에 장전에 팔아가지고 그나마 손실을 줄였습니다. 하이브는. 아, 여기서 깔짝깔짝한 거 보니까 한번 슈팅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슈팅을 한번 있겠지. 그죠? 셀트리온이 지금 1%가 떴는데. 아이씨. 그죠? 한번 쉬어가서 슈팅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올라가려면 피로감을 딱 제거하고 한번 매수 안 한 사람들 꼬시게 들어와야죠. 셀트리온도 지금 올라갈, 아, 여기서 이렇게 다 깨면 어떡하냐? 셀트리온이 지금 옆에 딱 차트가 올라가 주면 반등할 것 같은데, 셀트리온. 저도 물타기로 한번 더 사보죠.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이브, 어이, 많이 올라왔네. 어이씨, 제가 아까 걸어놓은 가격이 23만 5천 원에 걸어놨는데 거기까지 안 갔어. 아, 취소. 이건 취소. 이것도 취소. 아하하하. 아, 아깝네요. 이거. 얘도 지금 반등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럼 더 사야지. 그죠? 더 사야죠, 그러면. 셀트리온은 반등합니다. 반드시 지금 셀트리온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자, 그죠? 주식은 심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아침에 많이 빠졌다고 파시는 분들은 그러면 안 돼요. 물타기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거의 모든 주식들이 반등을 다 줬잖아요. 이렇게 삼성전자 다 바닥 찍고 반등 주잖아요. 이거 못 먹으면 오늘 수익이 없어요. 아예. 그잖아요. 이거 못 먹으면 어떡해. 이렇게 주는데. 저도 지금 아침에 물렸다가 지금 거의 한 200만 원 정도 손실, 아, 150만 원인가요? 아까 셀트리온도 한 거의 90만 원까지 간 것 같은데. 그리고 HMM은 수익 보고 빠져나오고, 하이브는 물타기로 한 건 아니고 최저가에 한번 샀고, 삼성전자는 지금 안 팔고 있고, 셀트리온 쭉쭉 뻗고 있습니다. 어제 단일가에서 셌기 때문에 그거 한번 분풀이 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을 것 같은데. 아이씨, 수익 실현? 그죠? 마이너스보단 낫죠, 이게. 마이너스보단 이게 낫지. 마이너스 80보다는 뭐 플러스 10,000원이 낫죠. 아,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저 11만원을 못 뚫네요. 11만원이 얼마 되지도 않는 건데 저거. 참 진짜 우리 형님들 다 어디 가셨나? 돈 많은 형님들. 비트코인 가셨나? 너무 빠졌다고? 비트코인도 많이 빠지긴 했는데. 아, 지금 이거 빨리 털어야 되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딴 걸 못하고 있어 지금. 딴 걸 못하니까 일단 아이진도 빠지고 있고 에이티넘도 이제 슬슬 올라오고. 아, 서린바이오는 뭔데 지금 얘가 어이씨 뭐야? 아이씨 유바이오로직스도 엄청 올랐다가 빠졌네. 아, 셀트리온 여기 만족합니다. 아침에 손실 본 거 생각하면. 그러나죠 항상. 아, 병원에서 침대에서 허리 쪼그려가면서 매매하다가 집에 와서 편하게 매매하는데 손실 보면 안 되죠. 그죠? 손실 보면 안 됩니다. 오늘 제발 올라가자, 올라가자. 지금 모든 전 국민이 다 올라가자 기도하고 있을 텐데 왜 안 올라갈까요? 다 엔터를 누르셔야 되는데, 매수 엔터를 쳐다만 보고 계시면 안 되는데. 누릅시다. 사자, 사자. 저는 욕심 없습니다. 딱 11만 1,000원만 확실히 지켜준다. 그러면 안 팔고 쭉 갈 거거든요 지금. 왜? 셀트리온 헬스가 적삼봉이야. 한번 세 번, 3일 동안 빠졌고 오늘 반등을 주는 날인데 때마침 미국이 폭락을 하는 바람에 매수 기회를 드린 거죠. 단일가에 못 사신 분들 비싸서. 그런데 왜 안 들어오실까? 팔까요? 아, 이거 버텨야 되는데 이거. 아, 일단 딴 데 가 있겠습니다. 이거 빠질 것 같진 않아. 빠질 것 같진 않아서 오버로드 걸어놓고 다른 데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아, 서린바이오 뭐지 얘? 뭔데 이렇게 난리가 났네 지금.
아, 저는 한번 덤벼볼까요? 19만원. 아, 고점 찍었는데 지금? 그럴 때가 고점이 아닙니다. 내가 고점이라고 생각할 때가 고점이 아니야. 그렇죠? 뭐야, 팔린 게 아니라 또 사신 거야? 아이씨, 팔린 줄 알았는데, 씨. 아, 아까 그래서 안 팔려가지고 지금, 아이, 물렸어. 아, 나 95원에 팔린 것 같은. 뚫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죠? 느낌이 지금 막 미친 듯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렇죠? 오케이! 먹고 나오고 thank you 합니다, 지금. 그나마. 아, 더 가네. 저 얼마에 팔았어? 아, 판 거, 아, 300원에 팔았어. 아씨, 200원이 더 가. 아, 삼성전자. 믿음, 오늘 끝까지 갖고 갑니다. 너도 끝까지 가요. 하이브도 많이 빠졌어, 오늘. 그죠? 그죠? 바닥이라고 자신하고 갑니다. 셀트리온이 지금 얘가 메가리가 없네. 아씨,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팔까요? 아, 파는 건 아닌데. 파는 건 아니야. 그죠? 아무리 이렇게 흔든다 그래도 파는 건 아닌 것 같아. Overload 걸어놓고 또 잠시 overload 걸어놓고 아까 서린바이오 갔다가 서린, 오오오오, 야야야야야, 깜짝이야. 아, 쫄게 하네 제가. 아, 아까 이거 수익 났을 때 1,000원이라도 수익 났을 때 팔았던 게 정답인데 얘는 또 뭐고? 한국선재, 보령, 보령은 탈락, 웰크론, 신풍, 포스코강판, 서울이. 어우, 쭉쭉하네. 얘가 오늘 메인 같은데? 얘 한번 먹어봅시다. 아, 우리 HMM 어디 가고 날아가고 있나? 아닌가? 헬트론 깨졌어. 아, 체크 안 되나요? 체결, 체결, 체결 안 되나요?
체결됐어. 아이, 체결되는 게 죽이려고 체결된 거죠 뭐. 손절, 아, 손절도 안 됐어 지금. 야, 요거 물리겠는데요? 물타기 한번 하고 90에. 아, 여기서 물리나요? 이거 80원에 팔아야 되나? 85, 90까지만 가자. 900원까지만. 900원에 팔겠습니다. 85에 팔아놔야? 900원에는 팔아줄 것 같은데? 예. 95에도 팔아주려고 그러네? 바닥이었나? 아이, 또 이렇게 웃긴 놈들이야 보면. 아, 물렸어요. 아, 이거 지금 팔 기회를 놓쳤어. 아, 아침 열심히 번 거 다 뜯기게 생겼네, 얘한테. 야, 이거 매도세 너무 세다. 아니, 매수세도 세기는 센데 매도세가 너무 센데 이거. 아, 아까 900원에 파는 게 정답이었는데. 이런 거 물렸다가 물타기 하면 물타기 끝이고 이제 여기서 무조건 팔고 나옵니다. 무조건 팔고 나옵니다. 여기서. 그죠? 매수 들어오고 750원 꺾이면 무조건 던져요. 아, 매수가 들어오긴 하는데, 아, 안 팔렸어 또. 아, 이럴 때 손실 엄청 크게 보는 거거든. 에이씨, 뭐야. 아, 왜 체결이 안 되는 거야? 야, 씨, 아침에 손실 생각하고 버틴 건데 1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아이고야, 큰일 났다 이거. 여기서 빠져나오기만 해도 진짜 잘한 건데 빠져나올 수가 있나? 매수가 없어. 일단 빠져나오겠습니다. 550원이나 600원까지만 딱 가주면 thank you인데. 아, 아까 750원에 튕기는 바람에. 아, 이거 나쁜 놈이네 진짜 이거. 한 번만 반등 주자. 야. 아, 이게 거의 전형적으로 지금 밀리는 차트라서, 아, 빨리 던져야 되는데 한 호가만 600원에만 팔 수 있으면 thank you인데 600원에만 팔자. 씨, 60만원 손해. 감사한다.
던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또 늦었어. 이게 너무 빠르다. 매도가 너무 빨라. 이게 재밌긴 한데 얘가 지금 얘가 오늘 미국만 안 빠졌으면, 아이고야 씨. 감안합니다. 감안합니다 오늘. 어휴, VR이 밑에 있네? 아, 물타기 안 돼, 안 돼. 물타기 안 돼요. 물타기 안 됩니다. 물타기 절대 안 됩니다. 어? 물타기 절대 안 됩니다. 지금 바닥 형성하려고 지금 엄청 애쓰고 계신데 좀만 더 힘써 주십시오. 아, 저 태원 선물로 이런 걸 주면 어떡해. 아, 아까 750만원 팔아서도 지금 손실이 없는데 튕기는 바람에 마지막 발악이라고 생각하고 20원이 200원이 마지막 발악이라고 생각하고 체결되고 이제 팔고 나옵니다. 저는. 아, 욕심을 버리자. 야, 여기서 못 나오면 너 죽는다. 또 병원 간다 이러다가 뒤통수 아파가지고. 야, 살 사람이 없네. 한 호가만 지금 두들기고 보니까 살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4만 주를 한 방에 쳤어. 대단하네. 얼마에 상한가에 딴 거야? 팔렸어? 아이고야, 씨. 너 내가 복수한다. VI 밑에 보여요, 지금. 아, 15에 팔았는데 여기서 반등 주면 안 되는데. 아, 얘한테 당하네요. 얘한테 제가. 그럼 셀트리온이 저를 도와줘야죠. 셀트리온 한 100만원 줘야지. 너도 지금 반등 주고 있고. 셀트리온도 반등 주고 있는데 이 포스코 이 찌질이한테 당해서 이거. 아, 요거 5만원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지금 이거. 제발 이 포스코 엠텍한테 안 당하신 분, 당하신 분이 없기를 기원합니다. VR 찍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VR에다가 걸어놓고 서린바이오가 지금 막 빠지거든요.
올라가자. 그러면 아침에 100만원 벌었던 거 저놈 때문에 다 뜯기고 지금 예상 수익률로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한 100만원 정도 마이너스로 시작하겠지 하고 예상했는데 다행히 뭐 쓸데없는 놈한테 당해가지고 다른 걸로 벌면 되죠 뭐. 까짓 거 뭐 하루 종일 장이 있는데 뭐. 그죠? 야금야금 팔아? 안 팔려? 그죠? 일단 너 반등 주면 안 된다. 여기서 반등 주면 큰일 난다. 너 내가 따라가지 못한다. 셀트리온이 20만원 줬네. 아, 이 포스코 엠텍 엄청 꼬시네요 이게. 한번 반등 주면 크게 나올 것 같긴 한데 아까 매도세 나오는 게 어마어마해가지고. 아, 꼬임이 안 넘어가. 절대로 안 넘어갑니다. 한번 당한 놈한테는 또 당하거든. 일단 오버로드만 띄워놓고 하이브도 반등 다 줘서 올라왔고 삼성전자도 올라오고 있고요. 한국선재 넌 또 여기 언제 이렇게 올라왔어? 야, 씨, 아침에 100만원, 이 나쁜 장에 100만원 벌었다고 좋아했는데 좋아할 게 아니었네요. 일단 여기서 끊고 가겠습니다.